16쪽 보세요. 61번이요. 자, x가 마일로 가고 있어요. 근데 수렴값이 존재하네요. 분모 0으로 가요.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요. 우선적으로 f-1은 0이어야 된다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자, x가 마이로 가고 있어요. 분모 0으로 가네요. 수렴하고 있네요. 분자도 0으로 가야 돼요. 그러면 f-도 0이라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 중에서 차수가 가장 낮은 것을 gx라고 한다고 되어 있는데 fx는 일단은 x 플러스 1이랑 x 플러스 2를 갖고 있죠. 인수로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집어넣었을 때 0 되지. 그지? 그래서 내가 fx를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라고 좀 잡고요. 얘가 이제 몇 차인지 모르고요. 최고차항 계수도 모르니까 hx라고 좀 잡을게요. 알겠죠? 응. 자, 내가 hx라는 얘를 ax 플러스 b로 좀 잡아볼게. Ax 플러스 b로 좀 잡아본다면요. 이 수렴값 이제 이용하시면 됩니다. 마칠 나온다는 거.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x 플러스 1분의 x 플러스 1 곱하기 x 플러스 2 곱하기 ax 플러스 b, 얘가 마칠로 가야 돼요. 그러면 a와 b의 관계식이 하나 나옵니다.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 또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갈 때요. x 플러스 2분의 x 플러스 1, x 플러스 2, ax 플러스 b, 얘는요 10으로 가야 돼요. X 플러스 2 0인자 사라지고요. 마이 집어넣으면 마이 1 살아남고요. 여기도 마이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2a 마이너스 b가 10인 거. 얘들아, 얘네 연립하면 나와요. 쌤, hx가 어떻게 1차인지 알았어요? 내가 여기를 만약에 a라고 잡고 했다고 치자. 2차였을 수도 있잖아. 차수 가장 낮은 걸로 찾아야 되니까. A라고 잡고 시작하면요, 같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둘 다 만족해야 돼요. 오케이? 그래서 1차로 잡고 시작한 거야. 알겠지? A라고 해보고 얘들아, 너네가 A라고 해보고 A 값이 같게 안 나올 거거든? 두 개가. 해봐. 알겠지? 응. 65번이요.
Gx분의 fx가 지금 나와 있고요. 내가 구해야 하는 거에 좀 초점 좀 맞출게요. 구해야 하는 거에 항상 초점 맞추면 문제가 진짜 절반 이상 풀리거든, 고등수학은. 자, x가 1에 가까워질 때요. 얘 좀 요렇게 찢을게요. 그러면 gx분의 fx에 2 곱한 거 이렇게 되죠? 빼기에 fx분의 gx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너네 이거 값만 구하면 돼. 어디가 뭐냐, x가 1로 갈 때, 1로 갈 때예요. 자, 그러면 얘 다 1로 한번 보내볼까? 1로 한번 보내봅시다. 자, 1로 보내버리면요. 마 2 뿔 1 마 1이에요. 그죠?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 다음 얘는요. 1 마 5 뿔 2예요. 그러면 얘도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고 있죠. 맞아요? 그럼 얘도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지고 있겠네요. 그죠? 수렴하고 있죠. 그래서 얘는 역수지? 얘들아? 뿌려도 상관없습니다. 됐나요? 얘가 마이너스 2로 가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도 된다고. 뿌려도 상관없다고. 0이 아니니까. 됐어? 계산해 주시면 돼요, 이제. 그리고 이 극한의 활용을 아이들이 좀 많이 어려워하는데요. 진짜 단순합니다. 단순해요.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에 초점 맞추세요. PQ, AQ고요. 극한을 뭘 보낼 거냐면 X를 2에 가깝게 보낼 거예요. X를 2에 가깝게 보낼 거예요. 내가 그냥 X좌표로 잡아버리자. 저 P점 잡을게요. X, 루트 X-1 이렇게 잡을 수 있지? 그지? Q점 잡아요. X, 1이네요. 맞아요? 끝났어, 이제. PQ는 Y좌표의 차이지? 그지? 그러면 루트 x-1 빼기 1 이게 되겠고요. PQ. 그 다음에요. AQ는요? X좌표끼리의 차이네요. X 빼기 2죠. limit x가 2의 오른쪽으로 가까워질 때. 꼴 판단하세요. 0분의 0꼴입니다. 그죠? 0인자 분모에 숨어 있어요. 유리화 하시면 해결됩니다. 됐죠? 자, 70번도 봅시다.
70번 문제 같은 것도 많이 어려워하죠. 얘 같은 경우는 x를 보내버리니까 잡을 수 있거든, 너네가. 근데 얘는 뭘 구하라는 건지를 잡을 수가 없어요, 너네가. 근데 내가 잡아주면 됩니다. 보면 원의 중심 C가 한없이 가까워지는 점의 y좌표를 지금 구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쩔 때냐면 점 P가 y는 2x제곱의 그래프를 따라 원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을 때에 중심 C가 가까워지는 y좌표예요. 그럼 내가 P점 먼저 좀 잡을게. P를 k, 2k제곱으로 좀 잡아볼게요. 오케이? 그리고 이 C는 y축 위의 점이거든? 그래서 그냥 0, L로 좀 잡을게. 내 맘이야, 그냥. 그러면 뭐 하라는 거냐면 원점 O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이 P가. 그러면 K가 0에 오른쪽에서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을 때의 L을 구하라는 거예요. 됐어요? 오케이? 이거 물어보는 거고요. 그렇다면 뭐가 필요하겠냐면 L과 K의 관계식이 필요해요. 그래야지 너네가 극한값을 구하든가 어쩌든가 할 거 아니냐. 맞지? L과 K의 관계식이 필요해요. 그럼 그걸 관계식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냐면 반지름밖에 없어요. 그렇지 않냐? 반지름 L이죠, L. 그게 뭐랑 같냐면 CP 점 사이의 거리와 같아요. 맞죠? 자, L제곱이라는 것은요. L이라는 것은요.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이요. K제곱 플러스 2k제곱 마이너스 L의 제곱의 루트. 이렇게 생긴 거죠. 그죠? 따라 이 식 자체를 L은 K 뭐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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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타내. 오케이? 아니다, 한 번은 해줄게. 정리하면요. 양변 제곱할게요. 양변 제곱하시면 L제곱은 K제곱 플러스 4K 4제곱 마이너스 4K제곱 L 플러스 L 4제곱이죠. L제곱이요. 얘네 사라지고요. L이 어떻게 생겼는지가 궁금하다고. 그지? 그러면 K제곱 플러스 4K제곱 4K 4제곱을 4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4K 4제곱을 4K제곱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됐어요? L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냐? K제곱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되네. 확정형입니다. L이 K제곱 플러스 4분의 1로 생겼어요. K 0으로 보내버리세요. 그럼 4분의 1로 수렴하겠죠? 됐어요? 마지막 문제예요.
아마 너네 이거 R에 대한 SR식을 작성을 못해서 물어본 것 같은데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 있어요. 한 점 A가 있고 A를 중심으로 하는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원 O와 만난 두 점을 PQ, O의 지름 AB와 만난 점을 R, 사각형 APRQ의 넓이를 SR이요. 자, 결국은 나는 목적은 이 사각형의 넓이를 R에 대한 식으로 표현하는 것 끝입니다. 알겠죠? 그게 목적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것 좀 적어볼게. 내가 알고 있는 거 여기가 R이라는 사실. 그지? 그리고 요만큼의 길이가 2라는 사실. 맞죠? 뭐 찾아야 되냐면요. 여기 길이 찾아야 되거든요. 여기 길이 찾으면 이제 사각형 넓이 끝나요. 얘 H라고 좀 잡을게. 오케이. 그럼 이 H를 잡기 위해서는요. 또 하나의 문자가 필요합니다. 나 여기 X로 좀 잡을게요. 그럼 여기를 2-x로 좀 잡을 수 있거든. 됐어? 뭐 하려고 그러냐면요. H제곱이라는 식이요. 피 탔어요. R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랑 같고요. 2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x제곱이랑 같아요. 이렇게 됩니다. 그죠? 얘 가지고요. X라는 문자도 R로 좀 표현해보자고. X라는 문자도 R로 좀 표현해보자고요. 자, 그러면 R제곱이라는 것은요. 여기 마이너스 x제곱 있죠? 여기도 마이너스 x제곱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4 마이너스 4예요. 그죠? 그러면 남는 건 4x밖에 안 남네요. 오케이? 난 R에 대한 식이 필요해. R에 대한 식이 필요하니까 x라는 게 4분의 r제곱이라는 걸로 바꾸어 주세요. 그래, 이거 연산 못 따라서도 괜찮아. 너네가 해. 해봐, 다시. 알겠지? 이게 나올 거거든. 자, 그 다음에 h라는 것도 이제 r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이제 끝나요. X 나왔어요. 그러면 h라는 것도 r에 대해서 나타낼 수 있죠? 그죠? 그러면 h제곱이라는 것은요. 요거 그대로 씁시다. X 집어넣어요. 그러면 r제곱 마이너스 16분의 r의 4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럼 h라는 것은요. 루트에 r제곱 마이너스 16분의 r 4제곱 이렇게 적을 수 있을 거고요. 저 16분의가 루트 안에 들어가서 굉장히 불편하니까요. 4분의로 좀 꺼낼게요. 4분의 r제곱으로 꺼낼게. 그러면 16 마이너스 r제곱 이렇게 좀 정리가 되겠죠? 매매매매매 이렇게요.
자, H까지 나왔어요. 이제 넓이 구하시면 돼요. SR은요. 여기 R이죠. H 두 개 있습니다. 그죠? 절반 때릴 거야. 오케이? 그냥 이거 곱하기 이거 하시면 되죠? 맞아요. 자, 그러면 R 곱하기 H가 나올 거고요. R 곱하기 4분의, 나 여기 R제곱 아니고 얘들아 R이다. 여기 R이에요, R. R제곱을 꺼낸 거예요. 4분의 R 곱하기 루트의 16-R제곱 이렇게 정리됩니다. SR이 얘예요. 0분의 0꼴이죠? 0인자 찾으세요. 약분하세요. 답 나옵니다. 알겠죠? 여기까지 하고.